샹. 맛있어? 자, 나나. 숑. 맛있지? 작은 언니도 저녁에 이거 먹을 거야. 나나랑 작은 언니랑 같은 메뉴 먹네. 어? 같은 곰탕 먹는 강아지야. 작은 언니도 곰탕 먹을 건데. 아이고, 잘 먹네. 곰탕 잘 먹네, 우리 강아지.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행복한 표정이네. 자, 나나 더 먹어. 자. 아이고, 잘 먹는다. 나나, 나 작은 언니도 잘 먹네. 곰탕 나도 먹는다. 헤헤. <laughs>